샬롬, 당신의 건강을 책임지는 건강전도사 아놀드 홍.
트레이너 서인혜입니다.
넌 누구냐?
저는 이네쌤의 제자 백민지입니다.
자, 안 보여? 안 보여? 보여 보여? 자, 어, 백 일간의 약속 이십이 기 우리 백민지 양.
네.
자, 인바디 결과부터 보여주고, 처음에 시작할 때 얼마였어요? 처음에 시작할 때 아, 칠십이 점 삼 킬로그램, 체지방이 이십육 점 이, 그 다음에 체지방이 이십사 점 구, 골격근 이십육 점 이. 자, 오늘로써 오월 이십사일 날 했으니까 오늘 며칠?
십삼 일차입니다.
십삼 일차에 체중은 일 점 삼 빠졌는데 근육이 육백 그램 늘고 체지방은 이 점 일. 오, 브라보네. 자, 오늘부터 이제 이내랑 하는 힐링바디? 힐링바디? 우리 뭐지? 무슨 바디지?
힐링바디 맞아요.
힐링바디 만들기. 자, 이제 백민지 양의 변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운동을 할 거니까 갑시다, 일단. 자, 시작해봅시다. 오늘 운동은, 자, 어디 운동입니까?
힐링바디 운동의 첫 번째 운동은요, 스쿼트 운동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스쿼트 운동 해보시죠.
네. 어깨 넓이로 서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, 어깨 넓이.
네. 그리고 발가락, 엄지발가락은 자연스럽게 무릎의 방향대로 살짝 조금만 벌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손은 가볍게 합장하여서 가슴을 좀 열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만 더 볼게요. 몸 위에서 이 상태로 의자에 앉는 듯한 느낌으로 살포시 앉아주실게요. 네, 스톱. 이 자세에서 무릎이 발끝을 넘지 않을 정도로 잘 지켜주시고 힙은 앉을 수 있을 범위까지 앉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허리는 펴주시는 게 중요하시고 이때 힙의 느낌을 느끼면서 자극을 주면서 그대로 일어나시면 될 것 같아요. 열 번 해볼게요.
네.
하나, 둘, 셋. 올라올 때 숨 내뱉으시고 넷, 후, 다섯, 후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몇 세트 하면 됩니까?
다이어트를 기본으로 하시려면 한 삼십 번씩 세 번, 세 세트 정도 실시해 주시면 다이어트에 효과적이시겠습니다.
네. 음. 오케이. 안녕.
안녕.